파도, 정성주. 사랑은 손잡고 파도를 기다리는 것. 삶이 사람으로, 사람이 사랑으로. 삶을 펼쳐놓으면 사람이 되고 사람의 받침대가 따라 사랑이 되는 거니까. 사랑은 뚝딱뚝딱 짓는 게 아니라 서로를 부수고 무너뜨린 끝에 남는 잔해 같은 것. 딸고 딸은 몽땅 연필을 쥐고 서로를 그려가는 일. 햇살에 부서지는 파도와 그 파도에 부수어지는 우리. 사랑해. 내 모든 파도를 안아줘. 아름다운 사람, 나태주. 아름다운 사람, 눈을 둘 곳이 없다. 바라볼 수도 없고 그렇다고 아니 바라볼 수도 없고 그저 눈이 부시기만 한 사람. 초라한 고백, 나태주. 내가 가진 것을 주었을 때 사람들은 좋아한다. 여러 개 가운데 하나를 주었을 때보다 하나 가운데 하나를 주었을 때 더욱 좋아한다. 오늘 내가 너에게 주는 마음은 그 하나 가운데 오직 하나, 부디 아무데나 함부로 버리지는 말아다오.